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TV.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영상은 대한민국 수제찌 명인 전국대회가 공주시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에 좋은방송 TV가 또 함께 하면서 수제찌 명인들을 만나러 여기 공주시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이제 행사장으로 들어가서 오늘 행사 일정을 상세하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이번 대회에 참석하시는 모든 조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상품입니다. 근데 이 상품들이 대부분 본인들의 작품을 내놓는 명인들이더군요. 그래서 직접 본인이 작품을 만들어낸 명품 수제찌를 한 점도 아니고 보통 뭐 10개, 20개, 30개 이런 식으로 상품을 기증을 하는 명인 조사분들을 보니까 역시 이번 대회는 아주 좋은 대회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요. 계속해서 수제찌 명인 낚시대회를 우리 좋은방송 TV 시청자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시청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거 원래 추첨하는 거 아니에요?
번호 맞춰놓으려고.
아니야, 아직.
아, 이제 시작하시는구나.
네, 뭐라 했어? 헐크.
아,
40개만 넣었어?
요거는 따로 빼놔야지.
이건 여기다 5만 원. 넣.
어차피 여기서 이걸 써야 돼.
돈을 잘 받아야 돼.
여기다.
제일 중요한 거야.
나는 차박 한번 받을래.
예, 헐크.
딱 맞네. 돈 받는 사람. 예, 아주 돈 받는 분 딱 맞아.
요것만 여기다.
아, 오늘 멋있습니다. 아, 돈 받는 거 딱.
야, 너 큰일 나.
아니 얼마 되지도 않구만.
얼마 안 된다고 이게? 왜 돈이 얼마? 멀 때. 그렇게 사장님.
이제 저 수건.
수건. 번호 수거 아니고.
여기다 좀
네.
아까 몇 점?
13개.
오.
몇 개?
13점.
28개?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아, 왜 그래 형님? 참. 여기다 놓고.
와.
그래, 이건 여기다 놔봐. 아까다이.
이거 나누네?
저거 있잖아.
자, 떡밥지. 나눠요?
떡밥지.
네.
28개.
오.
이게 A급이야.
영훈이 거. 이거 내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이게 A급이야.
엄청 크네, 이거.
야, 이건 진짜 많이
와, 올라오면. 이거 딱 일쭉 가면 이거 올리는데, 저수지.
응. 영훈이는.
오!
와.
오!
이거는 겨울찌인가? 어?
영훈이 씨는 몇 점? 몰라, 세려봐야 돼?
이건 겨울찌인가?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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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닌데?
하나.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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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8, 24?
아, 24개.
예.
야, 이건 도깨구리 찌 같다. 빨간 거는. 응?
이거 저기 수찬 형님 거.
나그네 짝.
완전 예술이네, 이거.
이거 수찬이.
수찬 형님 거. 아, 이거 찌어.
뭔데? 찌야?
칼.
칼 줘봐.
완전 예술이야, 찌가.
반대편 뜯어야 할 걸? 저기. 여기 하나만 뜯어.
영훈이 찌 몇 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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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24. 24점?
그럴 거려?
야, 저 쉬어봐라.
완전.
맞아, 맞을 거야.
네.
그거 빈 가격. 이거 수찬 형님.
응?
이 찌 이름은 뭐예요?
15,
어?
20.
이 찌 이름. 이건 누가 만드신 거예요?
이거 영혼이.
아, 닉네임은 뭐예요?
찌 이름이
닉네임이 자유로운 영혼.
아, 자유로운 영혼.
영혼.
아, 예술이다, 예술.
야, 그럼 그 싣고 왔어야 되는데.
뭘?
찌꼬지.
그니까 난 드렸어.
야, 이거 만드느라고 시간을 얼마나
아니 그래서 내가
내가
많이 까먹었을까?
거기에다가
아침에도 무적이 공장에 가갖고 저기 대충 집에 이 찌 케이스 줬으니까 이거 안 실어가지고 되겠지? 그 말까지 하고 왔어요. 무적이하고 나하고 둘이서. 우리 찌꼬지 있잖아. 우리 모임 때 쓰는 거.
아니 근데 대충 집에서 안 갖고 온 거네?
명품입니다.
그 대충 안 가져온 거야.
에이, 말도 안 돼.
왜 그랬어?
나 지금 줬다며.
말이지.
왜 영혼이도 대충
아, 얘요?
예, 요, 까만 거.
냈냐 안 냈냐?
얘는 발사로 해서요.
예.
예. 그 다음에 까만색을 칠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 전사지는 이제 봉황하고, 예, 그 다음에 요는 달마 금박으로 해서 붙였습니다.
네. 아, 예.
예, 그 다음에 닉네임은, 예, 뒤쪽에다가 닉네임 여기다가 영혼작이라고.
예. 아, 영원?
예, 영혼, 예,
영혼? 닭? 닭?
작품, 예, 해서 영혼작이라고 해서, 예, 닉네임 붙였습니다.
예, 영원 작이라고. 아, 근데 이거 저기 주문하면 해주나요?
뭐, 예, 해드릴 수 있는. <laughs> 그리고 길이는 지금 얘가 70 정도 됩니다.
그렇습니까? 예, 알았습니다. 일매 70, 예, 70cm.
70cm. 예. 얘는 65, 얘는 60, 얘는 50, 예, 얘는 45.
어, 예, 어,
아, 이렇게 순서대로 좀 해봤습니다.
아, 진짜 멋있지.
<laughs>
예.
못 탔어.
딱지 하나 샀고, 딱지 3만원짜리 샀어.
응. 그래?
됐지.
아, 나도 저거 가져와야 되는데. 아, 먼저 가지고.
오, 멋있어. 자, 감사합니다. 좋은 방송 TV 오늘 영상 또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의 소개를 하고요. 자, 오늘은 2023년도 바로 대한민국 전국 수제찌 명인들이 펼치는 낚시 대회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 전에 이제 상품을 이렇게 기증을 받는데요. 이 상품들은 대부분이 수제찌 명인들이 직접 오랫동안 제작을 한 그 본인의 작품을 상품으로 다 내놓고 있습니다. 이 상품을 하나하나 이렇게 영상으로 스케치를 했는데 너무 아름답고 예쁘고 찌라기보다는 예술품으로 인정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런 광경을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전국 수제찌 명인들이 펼치는 낚시 대회를 끝까지 시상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후속편으로 계속해서 1부, 2부, 3부, 4부까지 시상까지 모두 시청자 여러분들이 좋은 방송 TV에서 시청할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1부, 2부, 3부, 4부까지 계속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은 좋은 방송 TV 채널 고정하고 시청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